안녕하세요. 부산 동래구에서 판금도색 잘하는 제네시스 맛집 에이원 오토서비스입니다. 오늘 G 팔십 한 대 입고 되었는데요. 저한테 무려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째, 요번에 오늘 네 번째 입고를 하셨습니다. 리어 범퍼만 두 번째, 앞 범퍼 한 번 이렇게 오셨는데요. 음, 과실이 나오는 사고로 이렇게 보시면은 운전석, rear door, rear fender, rear 범퍼 큰 차하고 좀 사고 났나 봐요. 확 핥혔는데요. 휠도 조금 손상이 있, 있습니다. 그리고 백미러부터 손상이었는데요. 손잡이도 이렇게 손상이 있네요. 음, 우리가 가해자로 이렇게 되었는데요. 상대편 차는 큰 차라서 굳이 그렇게 수리 의향이 조금 없는 것 같아서 음, 각자 처리. 상대편 차는 자기가 알아서 수리하고 우리 차는 우리 차대로 수리하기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음, 차주님께서는 저한테 계속 오시던 분이라서 이 차 타기 전에 비에이치 제네시스 타실 때도 자차를 한번 쓰셨는데 일 년 안에 보험 처리가 한 건, 두 건, 이번에 하면 세 건 정도 이래서요. 어, 자차 추천을 안 드렸어요. 사장님, 자차 쓰지 말고 일반 처리하십시다. 자차 수리하면은 저는 뭐 돈을 좀 더 받을 수 있으나 사장님이 보험료가 많이 오를 것 같다고 자차 하지 말자라고 얘기 드렸어요. 그래서 최소 경비로 수리하기로 했는데요. 도어 판금도색, rear fender 판금도색, 휠은 최대한 닦아서 폴리싱해서 마무리할 거고 범퍼도 부분 처리해서 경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마무리 한번 하기로 했습니다. 연세가 있으셔서 아, 요즘에 좀 왜 이렇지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뭐 운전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일단 최소 경비로 진행 한번 해볼게요. 시작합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이제 수리가 완료되어서 출고할 예정입니다. 차 깨끗하게, 시간이 없어서 제가 깨끗하게 닦았고요. 우리 차 참 안타깝게도 리어 도어 살짝 있었죠. 손잡이 캐치 부분도 살짝 있었어요. 그리고 펜더 이 자리가 보기보다 많이 깎여 있었는데 판금도색 깨끗하게 했고 범퍼 부분 처리했습니다. 어, 사장님께서 자차를 너무 자주 써서 최소 비용으로 만들다 보니까 rear door, rear fender, rear 범퍼 이렇게 교체 없이 깨끗하게 작업이 됐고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색상 이색도 없고 광택도 좋고 잘 수리 잘 되었고요. 휠도 기존에 좀 깎였던 거 좀 있었는데 최대한 닦았어요. 최대한 닦아서 뭐 슥 보면 모릅니다. 사고 났는지 안 났는지도. 이제 그만 오셨으면 좋겠어요. 타시는 동안 안전운전 하시고요. 차 출고합니다. 잘 되었죠? 에이원 오토서비스였습니다.